반갑습니다. 오늘은 경북 고령군 운수면에 있는 재운을 가져다 주는 임야를 소개해 드릴게요. 고령군 운수면에 있는 운수, 재운을 가져다 주는 본건 임야의 모습입니다. 위치 지도입니다. 본건은 고령군청에서 칠 킬로미터 떨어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위성지도 스카이뷰의 모습입니다. 본건 주변으로 보건진료소, 남작골 권역 문화복지센터, 농경지, 마을 등이 산재합니다. 본건 인근에 있는 남작골 권역 문화복지센터의 모습입니다. 본건 토지의 지목은 임야이고 면적은 삼만 이천사십 평입니다. 네, 임야가 이제 넓고 크기 때문에 사진에서 보이는 부분은 일부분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고요. 이어서 토지 분석 및 평가입니다. 먼저 전면도로인데요. 법원 문건에는 인접지를 통해서 출입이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네, 이 노란 동그라미 친 부분이 본건으로 이제 들어갈 수 있는 예, 진입로 부분이 되겠습니다. 예, 사진을 보면 이제 이런 모습을 하고 있고요. 또 다른 쪽은 또 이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네, 본건까지 이제 원활하게 들어갈 수 있는지 없는지는 현지 가서 조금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해발 경사 방위입니다. 본건의 해발은 백오십 미터, 경사는 중경사, 방위는 동향입니다. 토지의 형상, 생김새는 부정형으로 이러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하천이 흐르고 있고요. 아주 극히 일부 조금 소하천 구역에 이렇게 묶여 있습니다. 법원 직원이 현지 출장 가서 찍은 법원 사진을 보면서 본건의 상태 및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건은 이제 자연림 상태라고 하네요. 네, 이러한 모습을 하고 있고요. 이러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러한 모습을 하고 있고요. 예, 본건에는 애석하게도 철탑 일 개와 다른 철탑으로 연결해주는 고압선이 통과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이제 철탑의 모습인데요. 조금 더 자세히 보면, 네, 이것이 이제 철탑이고요. 다른 철탑으로 연결해주는 고압선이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참고하시고요. 네, 철탑의 모습입니다. 철탑의 모습입니다. 네, 철탑이 하나가 있는데 사진은 여러 장 찍어서 네, 올려주셨습니다. 이어서 본건의 단점과 장점입니다. 본건의 단점은 철탑이 서 있는 점, 한 개가 서 있는 점이 본건의 단점이 되겠습니다. 본건의 장점은 광평수 임야로 저렴하다는 점이 본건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예, 본건의 용도로는 임업용, 조림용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모습은 이제 임야 후면, 뒷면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매각물건 현황 및 응찰기회 탐색인데요. 목록번호 일, 지목임야 면적 삼만 이천삼십구 점 팔구 평, 약 삼만 이천사십 평, 감정가는 이억 사천삼백만 원이 나왔습니다. 본건의 감정가 이억 사천만 원, 나라에서 정한 공시지가 팔천사백만 원, 십일월 십구일 최저가 오천팔백만 원, 감정가 이십사 퍼센트에 나와 있는데요. 건너뛰시고 십이월 매각기일, 이십오년 일월 매각기일도 건너뛰시고요. 이십오년 이월 매각기일에 최저가 이천백만 원, 평당가 육백이십육 원, 감정가 팔 퍼센트에 근접했을 때 더 이상 떨어지지 않는 가격이며 좋은 응찰 기회입니다. 예, 본건을 응찰하실 분은 일 회 유찰 시마다 삼십 퍼센트씩 저감되는 대구지방법원 서부지원 사진에 보이는 건물로 가셔서 응찰하시면 되겠습니다. 토지 이용 계획인데요. 평당 공시지가는 이천육백십삼 원, 전체 공시지가는 팔천사백만 원입니다. 예, 본건은 농림지역 보존관리지역에 속해 있고요. 아주 조금 일부 소하천구역에 묶여 있습니다. 지적도 및 지적궤양도인데요. 네, 아래쪽에 조금 소하천구역, 이 앞쪽으로 보존관리지역, 뒤쪽으로 농림지역, 네, 지적도의 모습이었고요. 지적궤양도의 모습입니다.
임차인 현황인데요. 본건에는 임차인 현황 자료가 없습니다. 권리 분석인데요. 임차인 보증금이나 임차인 권리를 낙찰자가 인수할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매각 구분은 토지 수목 안대 묶어 일괄 매각합니다. 도로 상태는 인접지 경유해서 출입이 가능합니다. 지상권 성립 여부 있습니다. 등기부상 인수 권리는 철탑 지상권 한전에서 설정해 놓은 지상권을 인수해야 됩니다. 도시계획 저촉 여부 없습니다. 주변 혐오 기피시설 철탑이 있고요. 쓰레기 적치 여부 없습니다. 감정가 거품 여부 없습니다. 인접 건축물 침범 여부 등 예, 그런 하자는 없고요. 기타 사항으로 분묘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본건의 사건 내역인데요. 경매 구분은 공유물 분할을 위한 형식적 경매고요. 감정가는 이억 사천삼백육십만 구천백 원, 최저가는 감정가의 이십사 퍼센트 오천팔백사십구만 천 원입니다. 입찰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 오백팔십사만 구천백 원이고요. 본건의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사 타경 삼일팔팔팔 대구지방법원 서대구지원 서부지원 경매 삼 개가 담당입니다. 매각기일은 십일월 십구일 화요일, 물건 소재지는 경북 고령군 운수면 대평리 산 백십이 번지, 물건 종류 임야, 임야의 면적은 삼만 이천사십 평입니다. 입찰 진행 내용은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각각 삼십 퍼센트씩 저감되면서 유찰되었기 때문에 오 차 기를 앞두고 있는 본건의 최저 매각 가격은 감정가의 이십사 퍼센트 오천팔백사십구만 천 원입니다. 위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십일월, 십이월, 일월 매각기일 모두 건너뛰시고 이십오 년 이월 매각기일에 최저가가 이천백만 원에 근접했을 때 이때 응찰해서 낙찰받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부자 되세요.